안녕하세요, 조야티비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천백십구 화 풀버전 리뷰 및 분석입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천백십구 화는 에그헤드에 있는 스튜시부터 시작됩니다. 스튜시는 물방울에 갇혀있던 카쿠를 풀어줍니다. 하지만 카쿠는 화내며 말하죠. 친구, 웃기지 마라. 루치가 이곳에 도착하기 전에 에그헤드에서 떠나라. 다만 말하면서 카쿠는 눈물을 참죠. 그리고 장면은 니카로 변한 보니로 전환됩니다. 그때 니카로 변한 보니를 보고 오로성 마즈가 말합니다. 두 명의 니카, 저건 그저 나이나이 열매의 힘으로 만든 가짜 변신일 뿐 우쭐대지 마라. 그리고 동시에 마즈는 엘바프의 배를 향해 불덩이를 뿜습니다. 이에 루피가 불을 막기 위해 거대한 풍선으로 변신하고 루피는 고통스러워하지만 불을 막아내죠. 그리고 루피는 양팔을 늘려 마즈의 양쪽 날개를 잡으며 동료들에게 소리칩니다. 이 괴물들은 어떤 공격도 통하지 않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 녀석들을 최대한 멀리 날려버리는 것뿐이야. 이어서 루피는 자신을 공격하라고 말합니다. 보니, 상디, 그리고 프랑키는 의아해하지만 함께 루피의 등을 공격하죠. 루피는 폐기를 둘러치는 바람에 아프다며 소리 지르지만 루피는 몸을 더욱더 거대화하여 마즈를 자신의 거대한 배 쪽으로 밀착시킵니다. 동시에 루피는 마즈를 멀리 날려버리죠. 마즈를 날려버린 뒤 엘바프의 배는 출항할 준비를 마칩니다. 그리고 루피는 우솝과 나머지가 어디 있는지 묻는데 상디는 이들이 늦는다고 걱정하죠. 그때 아틀라스는 자신들이 먼저 가서 해야 할 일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같은 베가펑크 분신인 릴리스에게 요크가 자신들의 움직임을 추적할 수 있다고 텔레파시하죠. 그리고 아틀라스가 해야 할 일을 말하려는 순간 장면은 바다에 빠졌던 철거인으로 전환됩니다. 조이보이의 기운을 느끼며 철거인이 부활하고 베가펑크의 방송도 재개됩니다. 전승된 것은 의지라고 할 수 있다. 이 메시지가 이 일로 당황한 이들에게 전달되었으면 좋겠군. 이후 베가펑크의 방송을 듣는 빅맘 해적단의 모습이 나오고 비비와 모르건즈도 나오는데 이들은 방송이 다시 시작해 놀라죠. 그리고 가이몬과 서판클이 나오는데 이들은 전보벌레가 없어 세계에 방송되고 있는 상황을 모릅니다. 그리고 장면은 요크로 전환되고 요크는 오로성에게 방송 전보벌레가 방송과 메모리 보관을 별도 회로를 통해 한다고 알려줍니다. 그래서 방송을 완전히 멈추는 방법은 전보벌레를 완전히 파괴하는 것밖에 없다고 말해주죠.
그때 주피터가 나타나 엘바프의 배를 빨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이에 루피가 나타나 주피터에게 주먹을 날리는데 그 틈을 타 워큐리가 엘바프의 배로 돌진합니다. 이에 루피가 소리치죠. 이런 멧돼지가 가고 있어 조심해. 저 녀석 머리는 엄청 단단하다고. 이를 보고 브로기도 말합니다. 저 녀석은 문제가 되겠군. 움직이지 않으면 배가 산산조각 나겠어. 그리고 장면은 니카의 모습이 풀려 아이로 돌아와 버린 보니로 전환되고 보니는 말합니다. 더는 못 버티겠어. 자유는 아주 지치는구만. 그때 루피는 해저로부터 뭔가가 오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철거인이 나타나 워큐리의 얼굴에 주먹을 날리며 워큐리의 이빨을 부러뜨립니다. 이어서 조이보이의 목소리가 철거인의 회상속 나오죠. 들어봐 엠에스, 그때가 오면 넌 반드시. 워큐리가 날아가는 모습을 보고 도리 브로기는 소리칩니다. 이 녀석은 도대체 뭐야? 그리고 루피도 소리치죠. 로봇. 그리고 편집 후에 코멘트가 나옵니다. 로망이 다시 시작된다. 편집 후의 코멘트로 천백십구 화는 끝이 납니다. 다음 주는 휴재입니다. 삼 주 연속 현재했으니 일 주 휴재는 당연한 거였나요? 이번 천백십구 화에서 다시 또 베가펑크의 방송이 재개되었습니다. 베가펑크가 방송이 끊기기 전 D의 일족에게 하고 싶던 이야기는 D라는 의지이며 그 의지가 이어지길 바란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렇다면 D의 의지란 무엇일까요? 개인적으로 저는 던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부분은 마지막에 잠시 언급하는 걸로 하고 다른 사람들이 추측하고 있는 것 중 유력한 가설 몇 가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데빌입니다. 천룡인 출신 로시난테는 D의 일족을 신의 천적으로 부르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데빌, 악마는 신의 천적에 가장 어울리는 단어이기도 하죠. 또한 현재 먹으면 초능력을 얻을 수 있는 열매의 이름이 악마의 열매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일 수 있겠죠. 즉, D가 데빌을 의미한다면 D의 의지란 신의 천적의 의지, 다시 말해 천룡인에 대항한다는 의지를 뜻하는 거겠죠. 두 번째는 달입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D란 영문 이니셜이 아니라 하늘에 떠있는 반달의 모양을 의미한다는 걸 겁니다. 원피스 표지 연재 에넬의 스페이스 대작전에서 나오길 태고에 달에 살던 날개 달린 사람들이 자원 부족으로 인해 푸른 별에 이주했다는 벽화가 있습니다. 아마 이 달의 인간들이 후에 세운 왕국이 고대의 거대한 왕국이고 훗날 이어지는 D의 일족은 이 달의 인간들과 지구의 인간들의 피가 섞인 혼혈, 즉 반달 모양의 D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루나리아족입니다. 루나리아족은 세계정부가 창설되기 훨씬 전인 오랜 고대에 레드라인 위에 살았던 종족입니다. 과거 이 종족이 세계정부가 세워지기 전까지 마리조아가 있는 레드라인에서 살았다는 것을 감안하면 루나리아족과 세계정부의 전신세력 간의 싸움이 공백의 백 년 시기에 있었고 결국 루나리아족이 패배하며 레드라인에서 쫓겨나 멸족된 것으로 여겨지죠. 즉 루나리아족이 달에서 내려온 인간들이며 이들이 세운 나라가 레드라인 위에 세운 거대 왕국이겠죠. 다시 말해 디엘족이란 루나리아족의 혼혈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분명한 건 오다쌤은 표지에 떡밥을 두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이십오 권 속 미래의 사왕 표지일 겁니다. 그런데 이십칠 권 속 루피는 날개를 달고 윙크를 하고 있습니다. 디엘족이 루나리아족과 인간의 혼혈이 맞다면 이 표지는 달의 민족과 지구인의 혼혈어가 디엘족이라는 떡밥일 수 있겠죠. 즉 D의 의지란 루나리아족의 의지이자 고대왕국의 의지라 할 수 있겠죠. 다음은 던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여러 번 설명했기 때문에 간략하게 이야기하자면 코브라는 죽어가며 사보에게 말했습니다. 루피군과 비비에게 전해주게 우리들도 D다라고. 이 대사만 보면 네페탈리 가문도 사실 디엘족이었구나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보의 어린 시절 사보는 루피와 에이스에게 D라는 글자가 들어있다고 하자 에이스는 이름 같은 거 아무래도 상관없다며 사보에게도 D를 막무가내로 붙였습니다. 즉 D란 혈통이 아닌 단지 세계정부와 적대하는 자들의 의지를 담은 표시 아닐까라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D란 세계정부가 지배하는 밤을 끝내고 새로운 빛을 보자는 의미, 세계의 여명 던의 깃발을 걸자라는 의미로 함께 싸우는 자들은 다같이 성에 던을 뜻하는 D를 붙인 거 아닐까요? 분명한 건 던은 원피스 일 권의 제목, 일 화의 제목이 로맨스 던인 점 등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가지 뜻이 있지만 분명한 건 아침이 다가오는 새벽에 밝아오는 희미한 햇빛의 뜻 던은 마치 밀짚 모자처럼 보이기도 하죠. 개인적으로 여기서 한 가지 더 이야기할 게 있는데 고대 왕국은 엄청난 과학력을 가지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현재 악마의 열매는 베가펑크가 만들 수 있는 과학인 만큼 악마의 열매는 고대 왕국의 작품일 확률이 클 겁니다. 그렇다면 혹시 세계정부 사람들은 악마의 능력을 사용하며 엄청난 내구성의 불까지, 그리고 악마처럼 검은 날개를 단 루나리아족을 악마, 즉 데빌이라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세계정부는 이들 악마족, 디엘족이라 부른 거 아니었을까요? 하지만 고대왕국에게 D란 던일 뿐 이들의 의지를 의미했던 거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